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나라홈데코의 참이슬 소주병 바디필로우는 귀여운 디자인과 부드러운 촉감으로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실용성과 유머를 겸비해 선물하기에도 안성맞춤인 아이템이에요. 4위입니다. POMTOR 엘레강스 큐티뱀 인형은 부드러운 소재와 귀여운 디자인으로 아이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25cm 사이즈로 피크닉이나 장식용으로도 완벽해요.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로 추천드립니다. 3위입니다. 거품제로마켓의 대형 오리인형 바디필로우는 크기와 쿠션감 모두 만족스러워요. 가격도 저렴해 아이와 자기 좋은 친구 선물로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순잠 북극곰 곰돌이 애착 인형은 부드럽고 포근한 촉감으로 아이들이나 성인 모두에게 안성맞춤입니다. 적정한 가격과 다양한 사이즈로 선물용으로도 좋습니다. 1위입니다. 모찌 시바견 애착 인형은 부드럽고 퀄리티가 뛰어나며 애완견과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줍니다. 가격도 착하고 내구성이 우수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 만족스럽습니다.